네.
웬일이세요 또?
아, 고구마 따니까 왔죠, 바로.
진짜 웬일이야 진짜.
요거 오늘 가져오셨잖아요.
예, 예. 그쵸, 갖고 왔죠 오늘.
전부터 이거 고구마 요청 많았단 말이에요, 대표님.
아, 그럼요.
근데 오늘 가져온 거 이게 단가요, 지금 이게?
너무 많았죠. 예. 지금 저희가 이게 그 중짜리는 로얄 사이즈여가지고 많이 주문이 딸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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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저희도 최대한 맞춰서 가져온 거예요.
아, 고구마.
예.
요거 한번 품질 한번 보여줄 수 있으신가요, 지금?
품질이, 아우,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네.
궁금하시죠? 진짜 최고 최고.
자, 고구마 많이 기다리시잖아요, 지금.
아우, 이 고구마는 사시사철이라. 짜잔.
오.
오.
아, 색깔 진짜 좋네요.
이거는 지금 세척 고구마고, 와, 너무 좋아요.
네. 네.
너무 좋아.
네.
고구마가. 이런 거는 약간 고구마 넣으면서 자기네들끼리 이렇게 부딪혀서 이렇게 껍질이 살짝 벗겨진 거고.
네. 아, 글죠, 글죠. 그 먹는 데는 상관없잖아요. 요거 그래서 가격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
가격이요?
이번에 가져온 거.
가격. 어차피 또 싸게 주라 할 거잖아. <laughs>
뭐 좋은 거요, 뭐 싸게 먹을 수 있으면 귀하고도 좋잖아요. 네.
이거 그래도 한 박스에 택배비까지 해서 10kg짜리 한 박스에 4만원?
4만원이요.
39,000원?
39,000원이면은 또 다른 데도 그렇게 팔잖아요.
너무 많이 깎아주라는데 항상. <laughs> 좀 그러면 한 37,000원?
네. 3만, 아, 그보다 조금 더 내리시죠.
택배비 무료로 하고 내가 33,900원?
네. 33,900원. 10kg에.
10kg.
요거 한 박스에.
그렇지. 택배비 무료 대신.
이거 굉장히 또 유명한 거거든요, 요즘에.
황금은 영암의 토땡하고 둘이 같이 이렇게 농사를 지으신 분들이라 그만큼 품질이 좋은데.
네. 네. 네.
10kg는 33,900원 택배비 무료고, 3kg짜리는 13,900원.
네. 아, 3kg 한 박스에 13,900원.
택배비 무료.
아, 택배비 포함해서.
그렇지.
오케이.
이번에는 제가 고구마 처음이니까 쏘겠습니다.
네. 오케이.
이렇게.
또 깎았어. 또 깎았어. 3kg에 13,900원. 10kg에 요거 한 박스에 33,900원. 이번 기회에 득템하세요. 딱 봐도 지금 좋아 보이거든요. 가정용으로 안성맞춤. 감사합니다.